반갑습니다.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도 말씀 묵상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제부터 이제 레위기 말씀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새롭게 열리는 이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기쁘고 또 일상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여러분들의 묵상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아멘. 어, 레위기 전체를 우리가 복습하는 차원에서 잠깐만 짜임새를 돌아보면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제사 방법에 대해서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어떤 감격으로 나와야 되느냐에 대한 문제, 구원에 대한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십칠 장부터 마지막 이십칠 장까지는 성화의 문제, 그러니까 내가 한 성도로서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 일상을 어떻게 거룩하게 내가 살아낼 것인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세요. 이전에는 보면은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최소한 시내산이죠. 광야잖아요. 뭔가 하늘에 계실 것 같고 우주적인 곳에 계시면서 모세를 은밀하게 부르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그 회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회중에 회막들이, 천막들이 있으면 그 한가운데 회막을 세웠는데 그 회막 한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자 하신다라는 내용이 바로 레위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굉장히 감격스럽다는 생각이 들죠. 하나님께서 멀리 있는 하나님, 또 너무 하늘에 계신 우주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겠다는 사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위치에 변경이 있는 거잖아요. 하늘 높은 곳에 우리와는 좀 질적으로 다른 존재 하나님이 우리 안에 회막 안에 들어오신다. 이 말씀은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 덕분에 정말 거룩해지고 있다. 그리고 이 레위기의 시작이 바로 우리 일상의 거룩함을 하나님과 함께 해 보시겠다라는 하나님의 협력이고 하나님의 동행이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절 말씀을 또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는데 너희가 예물을 드리려면 이렇게 시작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레위기의 목적은 뭘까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서 예배하고 제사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하고 별천지에 있는 분이셔서 우리와 만날 수 없고 대화할 수 없는 분이 아니라 예물이라는 한 중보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는 방법을 제시해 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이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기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데 누구나 다 만나주세요. 그럼 여기서 이야기하는 누구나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히브리어 어원은 남자를 이야기할 때는 아담이라고 하고요. 여자가 들어갈 때는 여성 명사가 되어서 네페쉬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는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요? 그러니까 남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네페쉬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다 통칭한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생명이 있는 사람이라면 남녀, 이방인 누구든 할 거 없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갖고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어, 과거 전통에 따라서 제물을 드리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아니면 주도적인 것은 바로 남자가 주도를 하는 거고 어, 여자는 여기에 해당 사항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도 굉장히 가부장적인 그런 사회였거든요. 그런데 성경 레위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것이 대원칙입니다. 제물을 갖고 와서 예배를 드리는 이 대상이 남자만이 아니라 여자, 이방인 누구든지라는 대원칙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만 사람의 그 원칙에 따라서 이 레위기라는 것이 이천 년, 최소한 이천 년 전이잖아요. 어쩌면 삼천 년 전에 쓰인 내용이니까 그 당시 사회적인 배경을 고려해 볼 때 좀 남자 중심으로 가부장적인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쓰여졌다라는 것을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는 보면 누구든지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것은 시대를 초월하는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여러분 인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보면 이 절에 보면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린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속죄를 하기 위해서 나올 때 소나 양을 가지고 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성경 일 장 이 절 구 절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나 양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져오는 대표적인 예물을 전체적인 대표성을 띠는 그런 예물이고요. 우리 한두 절만 내려가 보면은 어, 여러 가지 제사의 방법 중에서 가루로 드리는 것도 있고요, 소, 양도 있고요, 염소도 있고 비둘기도 있어요. 그리고 곡식으로 가루를 빻아서 에바로 드리는 그런 제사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물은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다양한 종류가 있는 것은 그 사람이 드리는 자원하는 마음 속에 가정 형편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형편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소를 드릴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양을 드릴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비둘기, 어떤 사람은 가루를 빻아서 하나님께 얼마든지 제물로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소를 가져와라, 양을 가져와라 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것을 적든 작든 차별 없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제물을 드릴 때 번제는 수컷을 드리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소제라든지 화목제라든지 그 외에 속건제, 속죄제 이런 것들을 보면은 남자, 여자 모두 대상을 하고 있고요. 또 특히 여자만 드리는 속죄제 제물들이 있잖아요. 여자가 아이를 임신해서 출산하고 난 다음에, 아니면 유출병이라든지 그 외에 난치병이라든지 이런 질병에 걸렸을 때 제사장에 가서 정결하게 할 때 여성들이 그 제사의 주체자가 되고 제물을 드려서 제사를 드리는 사례들도 얼마든지 있거든요. 또 민수기 오 장 말씀에 보면 분명하게 그 대상자가 남자와 여자라고 이렇게 기록한 말씀들도 있는 거죠. 그런데 왜 번제 같은 경우에는 왜 수컷에 대해서만, 수송아지 수양에 대해서만 이렇게 집착을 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의 견해를 들어보면, 그러니까 이천 년, 삼천 년 전에 이제 이야기들이니까 아무래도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사회 속에서 이 글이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남자가 더 주도적이고 더 완성적이고 더 힘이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린다 그랬을 때 그 좋은 것 속에 인간적인 해석이 들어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왕이면 암컷보다는 수컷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옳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학자들의 견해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좋은 것을 드린다라는 차원에서 수컷을 드렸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학자는 말하기를 암컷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암컷을 제물로 사용을 해버리면 아이를 임신할 수가 없으니까 새끼를 낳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임신할 수 없는 거고. 그러면 결국에는 아름답고 훌륭한 제물을 만들 수가 없는 것이 되기 때문에 암컷보다는 수컷을 드리는 것을 더 선호했던 그 당시의 풍습이 있다. 이것을 적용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해석하는 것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내 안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 알아주시고, 남자냐 여자냐, 수컷이냐 암컷이냐, 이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또 말씀 가운데서 좀 특이한 점을 한번 찾아보면, 가축 중에서 이렇게 기록해요. 그러니까 제물이 될 수 있는 것은 가축 중에서예요. 그러니까 야생동물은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산이나 광야에 이렇게 나가도 집 나간 소가 있을 수가 있고, 뭐 비둘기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다양한 곡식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땀 흘려서 수고하고 또 희생한 대가로 얻어진 가축과 곡물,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대상이 되지, 야외에 있는 야생에 살아가는 어떤 동물이나 곡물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을까요? 그것은 드리는 사람의 정성이에요. 드리는 사람의 진실성과 정직성이 그 속에 있는 거죠. 바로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하고 정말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던 그 소나 양이나 비둘기나 곡식을 하나님께 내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야생에 있는 것들은 한마디로 불로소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적용해서 생각해 보면, 내가 땀을 흘려서 수고하고 고생해서 번 땀의 대가에 의한 것은 하나님께서 정직하게 받으시지만, 갑자기 그냥 땅값이 팍 올라가지고 일억 하는 게 막 삼억 됐는데 그 나머지 부분에 어떤 일억이나 이억을 하나님께 가져오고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것은 좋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제사의 예물은 아니다 라는 것을 지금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남편이나 아내가 세상 속에 나아가서 뭔가 수입을 가져올 때 정말 땀 흘리고 수고해서 노력의 대가로 얻어진 결과물인가, 아니면 사기치고 이상한 행동에서 가져온 물건인가, 여러분 판단하셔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정말 땀의 수고와 노력에 의해서 드려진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그것으로 가정에 반석이 되고 또 아이들을 교육하고 또 아내를 대접하고 남편을 대접할 때도 귀한 땀의 대가로 그 모든 수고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성경적인 바로 제사의 원칙이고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레위기 말씀을 여러분 제가 전하고 여러분 또 묵상하고 함께 듣다 보니까 아, 이거 원칙들이 생각보다 복잡하네, 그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일 장 일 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제사의 원칙은 뭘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도하는 제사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드리고 싶은 것, 내 정성, 내 돈 값어치, 나의 능력 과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제사를 드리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드리는 인간의 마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다른 것보다도 예배, 제사라는 것이 하나님의 주도에 의해서 드려지는 것이다 라는 것이 특히 제 마음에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일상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내 원칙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뭔가를 하고 싶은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보면요, 우리의 뜻하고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레위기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적혀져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도하는 예배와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이 드러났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회막을 통해서 우리와 늘 일상에서의 거룩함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 말씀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 드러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누구든지 차별 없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은 누가 말려서도 안 되고 누가 차별해서도 안 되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공정의 원칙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루어 주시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게가 있는 그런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내가 노하우가 있고요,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잘 되고 하나님도 좋은 거 아니야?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드리면 그게 교회도 좋고 하나님도 좋은 거고 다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불로소득을 갖고 오는 걸 원치도 않으시고 너무 과하게 하나님께 하는 것을 원치도 않으세요. 물론 화목제를 통해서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는 과하게 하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정직한 수입을 원하시는 것이고 정직한 일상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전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고 싶은 내 삶, 내 일상, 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일까? 여러분 하루 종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말씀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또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도전받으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회막을 통해서 우리와 수평적으로 만나 주시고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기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일상 속으로 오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도 다스려 주셔서 우리 안에 차별이 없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이 하나님에 의해서 주도적으로 이끌림 받는 거룩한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